안녕하세요. 는다입니다. 모든 영역에서 나날이 늘어가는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최근에 제가 데니스홍 박사님 강의를 직접 들으면서 그분이 아들에 대한 얼마나 깊은 사랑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세상에 이로움을 주는 인간을 위한 따뜻한 기술을 개발하는 이 천재 로봇 공학자 데니스 홍은 아들에게 어떤 가치관을 가르쳐 줄까요? 알려드릴게요. Never forget the four things I have taught you. Be kind, be smart, be brave, and be strong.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데니스 홍이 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직접 자필로 쓴 이걸 보면서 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Never forget the four things. 네 가지를 꼭 기억하렴. I have taught you. 내가 가르쳐줄게, 알려줄게. Be kind, be smart, be brave, and be strong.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인생을 살면서 네 가지를 꼭 기억하렴. 친절해야 하고, 현명해야 하고, 용감해야 하고, 건강해야 한다. 그럼 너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거는 한국 독자들을 위해서 한글로 박사님이 쓴 걸 그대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Be smart, 현명해라. Be kind, 친절해라. Be brave, 용감해라. Be strong, 건강해야 한다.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그럼 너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친절해라. Be kind. 현명해라. Be smart. 용감해라. Be brave. 건강해야 한다. Be strong. 그럼 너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제 아이들에게 어떤 가치관을 알려줘야 될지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같이 한번 되새겨봐요. Be kind, 친절해라. Be smart, 현명해라. Be brave, 용감해라. 그리고 be strong, 건강해야 한다. And you will be able to change the world. 그러면 너는 세상을 바꿀 수 있게 된다. Every day in every way you are getting better and better. 오늘도 모든 영역에서 나날이 늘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Bye bye.